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유기농 국내산 양배추와 사과의 신선함을 가득 담은 유기농마루 양배추 사과즙 3L 대용량을 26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즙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푸릇담 젊은 농부의 신선한 국내산 양배추로 만든 즙 100개 넉넉한 구성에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푸릇담 양배추즙과 함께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싱그러운 유기농 양배추의 건강함을 담은 닥터효 양배추즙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0개들이 넉넉한 구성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2위입니다. 김재식헬스푸드 양배추즙 신선함 가득 3L 2개 넉넉하게 준비되어 매일 건강하게 섭취하세요. 100% 저온 착즙으로 양배추 본연의 영양을 가득 담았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유기농 양배추와 브로콜리의 진심을 담은 비타할로 즙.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90ml 30개 넉넉한 구성으로.